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용 하이랜더 법사인데요. 바로 플레이를 해볼게요. 일단 신비한 지능은 초반에 쓸 것 같으니까 가져가고 나머지, 나머지 두 장은 좀 별로죠. 오케이, 파멸의 예언자 아주 좋습니다. 일단은 턴종을 할게요. 초반에 할 게 없네요.
누군가는 선봉에 서야지. 해적 나가신다.
벌써 이 턴부터 빡센데 바로 파멸의 예언자 내서 필드를 조금은 정리를 해줄게요. 저 아무리 상대라고 해도 이 초반에 나오는 파멸의 예언자를 바로 자를 수는 없거든요. 되게 이득 봤죠? 상대 템포 잘라주면서 사 턴 플레이까지 좋고, 일단은 지능으로 드로우를 볼게요. 열쇠공으로 비밀까지 걸고요. 이거 그냥 도발을 먼저 세울게요. 비전 열쇠공이 약간 급하지가 않을 것 같아서.
이거 내 거다. 오, 이것도 내 거다.
와, 하필 가져온 해적이 또 이거다. 해적 value 미쳤네요. 생성에서 또 생성을 가져왔다. 무한생성 메타인가요? 제가 보기엔 이거 필드를 따라가려면 얘를 한 대 쳐버린 다음에 그냥 창조, 창조술사의 부름을 써야 될 것 같거든요. 어차피 네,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네, 이거는 한 대 치고 창조술사의 부름 쓴 게 맞는 것 같아요.
새로운 삶을 원하는, 새로운 원하는.
와, 타락자. 이거 솔직히 좀 얄미웠다. 되게 얄미웠어요. 오케이, 이거 필드 잡는 걸로 간다고 생각을 하면 이거 내고 영능 쳐주고 이렇게 잡을게요.
다음 턴에 준비될 거예요.
이게 필드 제일 센 것 같아요. 이거 해적 냈는데 얘한테만 딜 안 들어가면 진짜 딱 좋을 것 같거든요. 제발.
피와 약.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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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그렇지! 잘 피했고. 어, 제발 한 번 더 피해, 한 번 더 피해. 잘 피했고. 이거는 불기둥 써도 될 것 같거든요. 불기둥 써주고 정리 얘로 하고 얼려죠. 얘 얼려버리면은 진짜 다 먹거든요. 무기 못 차게 해서 계속 이거 물의 정령을 활용을 좀 해볼게요, 제가.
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 새로운 삶을 원하는, 삶을 원하느냐?
아, 얄궂네.
이거는 용술사 내고 창조의 힘까지 쓰면 딱 좋겠죠.
준비는 되었느냐?
오케이, 도발 두 마리 개좋죠 이거 완전. 그 다음에 영능으로 바로 컷. 오, 되게 괜찮은데 상황이? <laughs> 역시 도발벽 소환해버리니까 상대방이 서렌을 쳐버리네요. 이거는 다 교체를 할게요. 사제 상대로 별불꽃이 그렇게 크게 좋게 작용할 것 같지가 않기 때문에 지능 뜬 거 아주 좋고요. 잠깐만, 저 리로이 오티케이 사제 냄새가 나는데? 영능으로 자르긴 할 건데, 어어? 내가 아는 덱이 맞는 것 같은데? 일단 들어보고요. 이거 좀 빨리 끝내야 돼요. 상대방한테 드로우 안 줘야 되니까 다음 턴에 주문 파괴자 낼만 하거든요, 진짜로. 이거 뻔하죠, 뻔해. 제가 보기엔 이거 대규모 무효화 뽑으면 게임 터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차라리 어뢰를 한번 써주고요. 이거를 다음 턴에 동전하고 제피르스를 내면은 대규모 무효화 주지 않을까요?
용군주시, 제가 당신의 힘이 되겠습니다.
아, 나 진짜 줄 것 같은데? 좀 맞아도 되니까 동전 쓰고, 야, 대규모 무효화 한 번만 줘봐라. 대규모 무효화, 대규모 무효화. 어림도 없지. 차라리 상대방의 드로우를 훔쳐볼게요. 차라리 그게 낫겠지. 초반에 뭐 휘둘해서 센 필드는 아니니까. 얘만, 그렇지. 이거 나쁘지 않고. 그리고 이것도 카드를 아껴보는 게, 상대방이 만약에 이거 중매를 다 안 터뜨렸다? 그러면 바로 주파자 들어갑니다. 아, 이 친구 할 줄 아는 친구구만. 그냥 용술사 내버리고, 용술사에다가 쪼개도 되게 필드 세거든요?
준비는 되었느냐?
쪼개기. 나이스! 쪼개서 value 이 정도면 되게 괜찮은 거예요. 사바나 떴기 때문에.
일어나라, 내
얘는 좀 그런데? 그냥 도발벽 뚫어주는 거 얘까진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얘를 다시 갈라버리는 것도 좋은 것 같긴 하거든요. 어차피 체력이 일이어서. 와우, 이건 좀 쓰레기인데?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다.
이거 왜곡사 너무 좋은데요? 나중에 왜곡사 걸어버리면 상대방이 그 쓰는 주문 있잖아요. 콤보 주문을 끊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왜곡사 한번 적절하게 잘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운명에 매여 있다.
그렇지. 콤보 파츠 줄인 거고요, 저거는. 아, 여기서 실성이 나와버리나? 그렇지. 나쁘지 않았어. 자, 욕심을 부릴 것이냐, 필드를 잡을 것이냐. 네, 상대방의 선택은 역시 필드였네요.
몇 달이나 들어가 있었다고요.
자, 탐험가 내주고 이거 비전 숨결 쏴버릴 거거든요. 알렉 하나 더 부르죠, 이거? 알렉 너무 좋으니까. 증발 진짜 괜찮은데? 증발을 걸어버릴게요.
걱정이.
이거 비밀 걸어버리면은 진짜 상대방은 머리 터지거든요. 와, 저거 뭐지, 저거 뭐지 하면서 분명히 힘들어할 겁니다.
고통이 나를 부른다. 반갑습니다.
아, 이거는 였다가 침묵을 하기보다는 역을 침묵해야겠는데. 이거 어차피 패 털어야 되니까 어차피 이거 필드 다 쓸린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쩌죠?
드로우를 차라리 주지 말게요. 얘 아니면 얘인데 얘 때리고
걱정이.
화염구 굴러가라. 통통통 통, 통, 통. 어, 나이스. 그리고 이제 다음 턴에 패가 아홉 장 되기 때문에 알렉을 손시원하게 낼 수가 있겠죠. 할 거 없죠, 이거. 상대방 덱을 좀 아는 덱이기 때문에 해봤잖아요, 저 오티카이 사제를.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은 진짜 까다롭거든요. 아무것도 못했죠, 결국에. 자, 강한 플레이 두 개 갑니다.
희망을
버텨야 돼요, 이거. 와, 제라쿠에다가 와, 전령까지? 대박인데? 근데 얘는 잘못하면 게임 패가 터지거든요, 얘가 죽으면. 얘는 안 낼게요. 냈다가 얘가 터지면은 패가 아예 터지기 때문에 얘는 좀 다음에 내는 걸로 패 좀 털고. 어, 상관없어요. 어차피 깡스탯이 센 거라. 아, 이건 상관있어요. 제발. 오우씨.
이 자식이. 괜찮아요. 이제 빠졌으니까 이제 내면 돼. 청동룡 전령 내고, 어차피 영코였으니까 이번에 또 내. 솔직히 두 번은 버티기 힘들걸? 나 아까 써가지고. <gasps> 이거 무엇? 대박이다. 대박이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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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구나. 이거는 안 되지. 대규모 실성 두 번 썼단 말이에요. 이거 정리기 없단 말이에요. 이거는 진짜로. 갈라크론드로 잡을 순 있긴 한데, 에이, 이 필드를 말도 안 돼요. 이거 진짜 게임 터졌어요. 이거는 끝났어, 끝났어. 게임 세트. 대규모 무효 오케이. 하지만 스탯이 줄어들지 않죠. 아, 미쳤다. 알렉에서 또 알렉을 갖고 오고 알렉에서 또 알렉을? 이야, 이거는 진짜 그하게 사기쳤네요, 제가.